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는 자카르타입니다. 어, 자카르타의 호텔 아니고요. 어, 아마 여기가 이제 교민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다고 해서 어, 왔던 이제 끄망 빌리지 뭐 인근에 있는 그랜드 끄망 호텔이라는 곳인데요. 어, 사실 여기서 이제 설명회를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그래서 가능하면 진행하려고 한 이, 삼 주 전부터 이 호텔에 연락도 하고 뭐 이메일도 보내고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아무튼 이 공간을 잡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쉽게도 이번 자카르타에서는 입시 설명회는 진행하지 못하게 됐고요. 어, 사실 이제 자카르타에 저희 어떤 구체적인 정보를 갖지 않고 안 그래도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아니면 우리 그 유료 입시 상담을 통해서 문의하시는 분 학부모님들이 좀 많아서 어, 자카르타에 이제 오게 됐는데, 어, 자카르타 가면 지금 보면 원래 제가 처음 있던 그 중국이 과거에는 아주 많은 교민들이 계셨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베트남으로 많은 교민들이 이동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제 베트남에서 굉장히 긴 기간을 또 이제 우리 학원 동료하고 했는데, 어, 자카르타에 와보니까 이 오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어, 아무래도 이제 저를 통해서 특히 올해 들어와서, 어, 저에게 이렇게 개별적인 입시 상담이나 여러 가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자카르타가 부쩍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카르타를 오게 됐는데, 어, 뭐, 굉장히 짧은 기간밖에 있지 않긴 했지만, 어, 자카르타는 어떻게 보면 아직 교민분들이, 어, 많이 이제 모여들고는 있지만, 아직 그렇게 다른 지역들만큼, 흔히 이제 보통 얘기하는 뭐 중국에 얘기하면 뭐 베이징, 칭다오, 상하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보통 베트남에 있는 하노이라든지 호치민, 여기만큼 이렇게 어떤 교민 사회가 어떤 결집이 되어 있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코리아타운이라 할까요? 이렇게 규모 있게 결집되어 있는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교민분들이 이렇게 넓은 지역에 좀 산재되어 있는 느낌을 받았고요. 어, 그래도 지금 한국학교가 지금 보면 자카르타 한국학교가 뭐 제이, 어, 뭐 케이아이에스에서 직스라고 또 말씀하시는데, 요 학교 학생 숫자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데이터 다시 한번 봐야겠지만 거의 하, 호치민, 하노이 한국학교 다음으로 이제 그런 규모로 성장해 가고 있는 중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자카르타에 있는 인터내셔널 스쿨, 그 제이아이에스라는 학교도, 어, 생각, 제가 이제 요 학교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듣긴 들었지만, 어, 막상 그 학교의 학부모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해서, 어, 굉장히 큰 규모를 갖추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도 하나의 어떤 새롭게 교민사회가 형성이 되는, 그럼 교민사회가 형성된다면 저희 관심은 그거죠. 한마디로 우리 한국대 입시를 위해서 준비하는 학생들이 점점 많아지는, 그래서 그걸 궁금해하실 수 있는 학부모님들이 많아지는 아마 그런 지역이 아닐까라는 느낌을 가졌고요. 아무래도 여기에 정보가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조금 시행착오도 좀 있었던 것 같고 한데, 아무튼 그래도, 어, 어제 오늘 그래도 여러 학부모님들 만나 뵙게 돼가지고 나름대로 자카르타에 대해서 또 한번 좀 알 수 있는 다음에 준비하게 되면 내가 이 지역에 있는 학부모님한테 어떤 걸 그 전달드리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요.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제가 이제, 어, 반둥, 예, 그 인도네시아 반둥 지역으로, 어, 또 이동을 하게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일 박 이 일 일정, 내일까지 일정을 보내게 되는데, 여기도 사실 보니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민분들이 생각보다 아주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내일 설명이라든지 특히 내일 설명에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이 너무 소수여가지고, 어, 솔직히 약간 고민했었거든요. 요 반둥, 여기 차로도 지금 거의 세 시간 이상 아마 이제 소요가 될 것 같은데, 이동하게 되면, 어, 그렇게 이제 먼 길 이동해서, 어, 설명회를 진행할 수 있을까 조금 고민이 있었지만, 어, 그렇다 하더라도 이미 제가 여러 차례 우리 이제 여러 가지 매체 통해서, 뭐 유튜브 게시판 통해서도 그렇고, 어, 여러 경로를 통해서 또 현지에서, 어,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 좀 현지에 체류하고 입설명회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제가 예정한 대로, 어, 잠시 뒤면 이제 여기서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나가서 이제 반둥으로 이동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반둥에서 이왕 가는 거, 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아마 이번에 자카르타, 반둥 요 일정이 아마 요 지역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아마 그런 소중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남은 일정이 뭐 말레이시아도 남아있고, 어, 호치민도 남아있고, 이제 그다음 마지막 일정이 베트남 하노이인데, 하노이에 마침 그 입설명회 장소를 제가 이제 그 확정을 못해서, 확보를 못해서, 어, 어떻게 될까 좀 고민이 있었는데, 마침 또 오늘 오전에서 하노이에 있는, 어, 경남학원에서 또 공간 제공에 대해서, 어, 이렇게 귀중한, 어, 공간을 제공해 주신다는, 어, 연락을 받아서요. 어, 그래서, 어, 하노이에서도 이제, 어, 우리 쿠알라룸푸르에서도 입설명회 하고, 호치민에서도 입설명회 하고, 거기에 이어서, 어, 이번 동남아, 어, 순회 방문이라고 할까요? 여기 마지막 일정이 하노이에서도 입설명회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어, 딱 삼 일차 됐거든요. 이번 일정에, 어, 일정 동안 이게 이제 마무리가 잘 돼서, 어, 우리 이 지역의 학부모님들한테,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들이, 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건강하게 남은 일정 잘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어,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 반둥에 와 있습니다. 이제 반둥에 입설명회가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앞둔 시점인데요. 어, 지금 반둥에 있는, 어, 한빛 한인교회, 어, 설명회 장소죠. 여기서 지금 설명회를 준비하는 중에 있고요. 어, 뭐 제가 자카르타에 떠날 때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여기 이렇게 교민이 아주 많이 거주하는 지역 아니어가지고, 어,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하기 힘드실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래도 이제 보면 사실 이제 제가 지인분이 계셔가지고 지인분께서 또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공간을 또 이제 마련해 주셔가지고, 어, 설명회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고요. 어, 아마 이제 이 지역에도 지금 아마 어, 이런 전 세계에 보면 이 반둥과 같은 교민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수가 거주하지 있지 않아서 어떤 입시 정보를 획득하는 데 있어가지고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사실 그런 지역들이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아마 많이 있고, 아마 그런 지역에 계신 학부모 중에서 학생 중에서 아마 우리 저희 어, 옹글리쉬 유튜브 영상 시청하고 구독하시고 어, 이렇게 영상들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어, 제가 그런 지역도 일일이 다 찾아다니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어, 제가 이 반둥에 와서 설명회를 진행하게 됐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교민분들이 많은, 많지 않은 어, 이런 지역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어, 이분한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어떤 좀 힌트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설명이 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어, 준비해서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아, 아, 아. 사실 마이크는 제가 안 써도 되긴 하는데 목소리 작진 않거든요. 일단 좀 쓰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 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어, 이게 지금 그 촬영하고 있는 곳은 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어, 더 포레스트 일육삼 여기 강연 진행하게 될 공간이고요. 아마 이제 한 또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아마 이제 또 우리 학부모님들 만나 뵙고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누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벌써 어떻게 보면 그래도 여기 더 포레스트 일육삼에서 워낙 이제 어떻게 보면 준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보시다시피 잠깐 보일지 모르겠지만 설명 공간도 아주 깔끔하고 <laughs> 또 신청도 워낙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어, 그래도 이게 아마 그 제한된 인원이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이미 거의 저희가 광고를 하고 바로니까 거의 뭐 이미 한 열흘 이상 전에 이 마감된 상태다 보니까 아마 이제 좀 오늘 참석, 설명에 참석 못하신 분도 어, 좀 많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렇게 더 포레스트 일육삼에서도 준비를 많이 해주시고 어, 또 어떻게 이 지역에 계신 분께서도 어, 정말 굉장히 먼 지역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한참 어떻게 보면 말레이시아가 있으면 거의 남단에 계신 사시는 분이 어, 또 설명회를 오셔서 이렇게 참석하시는 분도 계시다고 들었는데, 일단 아무튼 어, 요 지역의 특성에 맞춰가지고 어, 제가 나름대로 갖고 있는 노하우를 바탕으로 어, 최대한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그 시간 만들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 뽑는 거겠죠, 맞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학생부 종합전형 해외고 수시라고 하는 건 굉장히 개척 분야이긴 해요, 해외에서는. 상위권 대학에서는 분명히 상위권 대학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뽑는 숫자를 줄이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어, 지금 대략 시간이 열 시 반, 열한 시 다 된 것 같은데요. 그렇게 아주 늦은 시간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피곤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지난 화요일에 인도네시아로 들어와서 아마 이 자카르타에서 이제 이틀 보낸 다음에 반둥으로 떠나기 앞서서 아마 요 영상을 아마 이제 찍었던 것 같은데, 어, 반둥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반둥까지는 한 차로 갈 때 세 시간, 올 때 세 시간, 여섯 시간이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먼 거리일 수도 있지만, 어, 사실 거기서, 어, 우리 입시 설명회를 준비해 주신, 어, 우리 지인분들께서 워낙 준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그렇게 힘들지 않게 잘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레이시아 와서, 말레이시아는 어저께 들어왔거든요. 어제 들어와서 오늘 입시 설명회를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또 학부모님 몇 분 만나 뵙고, 또 내일 오전에 학부모님 세 분을 연이어 가지고 뭐 만나 뵌 다음에 이제 바로 또 공항으로 이동해서 비행기를 타고 호치민으로 또 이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호치민 일정을 시작하게 될 건데요. 어, 오늘 말레이시아 입시 설명회, 어, 굉장히, 어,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보면 우리 too much talk라고 하죠. <laughs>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길어지는데, 이 특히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학제가 이게 십일 년, 그러니까 십이 년, 우리 일반적인 익숙한 거는 십이 년이잖아요. 십이 년이 아니라 십일 년 학제를 갖고 있는 학교, 그 국가이다 보니까, 어, 이 지역에 있는 어떻게 보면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어떤 그 학년의 이력이라 할까요? 학기를 이수하는 그런 과정 자체가 조금은 색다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 때문에 말레이시아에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이 한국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 굉장히 고민도 많고 어려움도 많습니다. 특히 여기는 A레벨 과정을 운영하는 국제학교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또 아무래도 A레벨이 에이피나 아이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생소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부분을 가능하면 꼼꼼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무려 거의 두 시간 반, 거의 두 시간 사십 분, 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쉬는 시간 없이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집중해 주시고 또 도움이 되셨다고 격려해 주셔서 이제 감사한 마음을 드리고요. 아무튼 이제 거의 일정 중에, 어, 절반 정도를 이제 소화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일자로 봤을 때는 베트남의 기간이 조금 길긴 긴데요. 아무튼 이렇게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어, 지역에서 만난 학부모님들 주셨던 여러 가지 소중한 이야기들, 또 이 지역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 학부모님들의 어떤 어려움들, 이런 부분들 한번 잘 한번 제가 마음에 담고 또 어떻게 하면 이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좀 더 고민하고, 그래서 이번, 어, 동남아 순회하면서 설명회하고 학부, 설명회하면서 학부모님 만나뵙는 이런 시간들 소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정도 마무리할게요. 자, 남은 기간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